안녕하세요. 자연과 주거가 조화로운 곳 청평역 한양수자인 더퍼스트 분양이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살고 싶은 분들께 정말 괜찮은 아파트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청평역 인근에 들어서는 한양수자인 더퍼스트입니다. 서울에서 불과 1시간도 안 걸리는 거리인데요. 청정 자연과 신축 아파트의 조화, 어떤 매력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아파트는 청평 3지구 도시개발구역 안에 들어서는 총 551세대 대단지입니다. 지하 3층부터 지상 25층까지 총 4개 동으로 구성되고요. 전용 면적은 59제곱미터부터 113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59제곱미터 46세대, 84제곱미터 타입 273세대, 84제곱미터 B 타입 144세대, 그리고 113제곱미터 중대형 타입도 총 88세대가 들어갑니다. 최근 신축 아파트에서 보기 힘든 중대형 평면도 고루 갖추고 있어 실거주자는 물론 투자자에게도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33평을 수도권 마지막 3억대이며 실거주와 세컨하우스 동시 만족할 수 있는 곳입니다. 청평역 수자인만의 특별한 혜택으로 계약 축하금으로 1,000만 원 지원도 해드립니다. 청평 한양수자인 더퍼스트는 계약금 5% 정액제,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7년 9월이라 시간적 여유를 두고 준비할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서울 접근성이죠. 청평역은 경춘선을 이용하면 청량리까지 바로 연결되고 두 정거장 거리인 마석역에는 GTX B노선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 노선이 뚫리면 청량리, 서울역, 여의도까지 빠르면 30 내지 40분대로 출퇴근이 가능해집니다. 또 얼마 전부터 지하철 8호선 별내선이 개통되면서 환승만 잘하면 잠실까지도 1시간 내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청평이 서울에서 더 이상 멀게만 느껴지지 않죠. 교육, 생활 인프라, 교육 환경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엔 청평중학교, 도보권 내엔 청평초등학교가 있어 아이들 통학 걱정이 없습니다. 앞으로는 단지 앞에 어린이공원도 생기고 근처엔 행정복지센터, 생활체육공원, 하나로마트 등 일상에 필요한 인프라가 가까이에 위치해 정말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청평 수자인 더퍼스트는 자연환경과 어우러진 특화 설계로도 주목받고 있어요. 일부 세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돼 채광과 통풍이 뛰어나고 북한강, 조종천, 호명산 등 청평의 자연경관을 그대로 집안에서 누릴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단지 내에는 중앙광장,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GX룸, 작은 도서관, 공유 오피스 등 입주민을 위한 프리미엄 커뮤니티 시설도 풍부하게 들어섭니다. 또한 국공립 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도 함께 조성돼 아이 키우는 가정에 특히 좋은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청평은 단순한 전원마을이 아닙니다. 지금 이 지역에는 청평 2지구, 청평역세권 2지구, 시티오반 청평지구 등 도시개발 사업이 활발히 추진되고 있습니다. 한양수자인 더퍼스트가 위치한 이 지역은 향후 새로운 주거타운으로 탈바꿈할 예정이에요. 서울과 가까우면서도 자연이 살아있는 이곳은 실거주와 투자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핵심 입지로 평가됩니다. 자연과 함께 여유로운 삶을 살고 싶으셨던 분들, 아이를 위한 교육 환경을 찾으셨던 분들, 또는 신축 아파트를 기다리셨던 청평 주민분들께는 이번 기회가 꽤 특별하게 다가올 수 있겠습니다. 청평역 1번 출구 근처에 모델하우스가 마련되어 있고요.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니 꼭 연락하시고 방문해보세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기회는 항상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대박 상가박사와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010-9634-0041. 감사합니다.